아, 에, 오늘도 한 건 했어. <laughs> 어, 무슨 전화지? 예, 여보세요? 네? 스카웃이요? 여보, 내 왔다.
어, 고생했어요.
아, 별일 없었지?
음. 아, 근데 여보, 우리 하영이 과외 좀 시키면 안 되나?
지금도 과외하잖아.
아니, 영어 과외. 아니, 보니까 다른 애들은 다 원어민 쌤이랑 과외하더라고.
그거 꼭 해야 되나? 아니, 원어민이면 돈도 많이 들 건데.
요즘은 회화가 돼야 된단다. 우리 때랑 다르다. 돈 때문에 그러지.
사실은 오늘 스카웃 제의를 받았거든.
어, 진짜? 연봉은 많이 준다나?
전보다는 많이 준다 하더라.
아, 그럼 당연히 가야지.
그래야겠지.
어떻게 생각은 좀 해보셨어요?
네, 이 회사로 이직하겠습니다.
아유, 진짜 생각 잘했습니다.
자, 근데 인센티브를 영업 금액에 따라서 차등 지급해 주시는 거 맞죠?
아유, 그럼요. 저희가 최고로 대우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근로계약서랑 영업비밀유지서약서랑 경업금지약정서 좀 작성 좀 부탁드릴게요.
전부 다요?
아유, 당연하죠. 저희 회사의 계단용 논슬립 제품은 특별한 영업 비밀이 있거든요. 또 이런 게 또 새 나가면 안 되는 거 잘 아시면서.
작성해야 되는 것들이 참 많네요.
그렇죠.
아휴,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
<laughs>
손해도 되고 차이도 되고. 하, 오늘도 한 건 성공. 아, 전에 회사에서 거래처 정보가 아주 쓸만하네. 이번 달 인센티브도 기대하겠어.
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나 팀장 왔나? 그 어떻게 됐노?
제가 누굽니까? 당연히 성공했습니다.
야, 이번 건 진짜 어려웠는데. 역시 나 팀장 공이 크다. 고생했다.
아닙니다.
그래, 뭐 계속 수고 좀 하고.
아, 예.
근데 매출이 늘어나는 건 좋은데 인센티브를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 내가 계약을 잘못했나?
사장님, 제가 그동안 정말 회사 매출 많이 올린 거 아시죠?
아, 그럼 내가 나 팀장 공이야 인정하지. 그런데 말이야, 그 인센티브 좀 줄이면 안 되겠나?
예? 아니, 올리는 게 아니라 줄인다고요.
아니, 그 매출 많이 올려준 건 내가 인정하는데 그 인센티브 때문에 수익이 안 남아가지고.
사장님, 무슨 그런 거짓말을 하십니까? 그냥 솔직히 인센티브 주기 싫다 이 말이잖아요. 저 그럼 그냥 회사 나가겠습니다.
아니, 나 팀장, 그게 아니라 내 말은 어?
5년 동안 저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사장님 참 섭섭합니다.
에이 참네. 어이, 아, 그게 아니라 내 말을 끝까지 좀 들어보라.
여보, 그게 뭐고?
회사 나왔다.
잘렸나?
연봉 협상하는데 인센티브를 전부 다 줄이겠다고 하잖아. 내가 회사에다 벌어준 돈이 얼만데.
아이, 그럼 이제 뭐 할 건데?
나도 내 사업해야지. 창업할 거다.
아, 말이 쉽지 어려울 건데.
걱정 마라. 나한테는 이게 있다.
이게 뭔데?
회사에 있던 업무 서류 파일 싹 끌어담아 왔지.
그래도 되나?
당연하지. 요 앞에 회사 옮길 때도 이랬는데 뭐 아무 문제 없다.
사무실이랑 공장은?
다 알아봤지. 벌써 제품 만들라 했다. 곧 판매 들어가야지.
이렇게나 빨리?
이 안에 정보가 다 들어가 있더라고.
문제도 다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문제인데요, 문제.
<laughs>
예, 여보세요? 예, 로이어 인더스트리에 다녔죠. 네? 영업비밀 침해로 고소요?
네, 영업왕이었던 나최고씨, 정말 비밀이 많은 비밀왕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일단 우선 사건 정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최고씨는 미끄럼 방지 제품을 생산하는 동종업계에 다니다가 스카웃이 돼서 이직을 하게 됩니다. 이 회사는 제품에 대한 특허와 영업 비밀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직 과정에서 나최고씨에게 영업비밀 유지 서약서와 경업금지약정서에 대한 서명을 받았습니다.
네.
이후 나최고씨는 대단한 영업 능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알고 보니 이전 회사의 거래처 정보를 영업에 활용을 했습니다. 재계약 과정에서 인센티브 문제로 사장과 의견 차이가 생겼고 나최고씨는 결국 회사를 나와서 개인 사업을 하게 되죠.
네.
그런데 이때도 로이어 인더스트리의 영업 비밀을 이용해서 제품을 제조하고 생산했습니다. 이를 알게 된 로이어 인더스트리에서 나최고씨에게 법적 소송을 제기하기에 이른 겁니다.
네, 정말 이게 영업 비밀을 유출한 그 전형적인 사례가 아닌가 싶은데 이 사건은 박정은 변호사님께서 좀 맡아주시죠.
네. 네, 로이어 인더스트리 회사 나최고 씨로부터 영업 비밀 유지 서약서와 그리고 경쟁 업종에서 일을 하는 것을 금지하는 경업 금지 약정서까지 받아두었기 때문에 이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건데요.
예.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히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드라마 마지막에 나최고 씨가 영업 비밀 침해로 이제 고소를 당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일까요?
네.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네.
형사적으로는 영업비밀 침해죄와 특허권 침해, 그리고 업무상 배임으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예.
그리고 민사적으로는 특허 침해 금지 가처분, 그리고 경업 금지 가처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 자, 영업비밀 침해 사실 어렴풋이 예상은 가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네. 네, 영업비밀 침해죄에 대해서는 부정경쟁방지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영업비밀을 이용해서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또는 영업비밀 보유자에게 손해를 입힐 목적으로 영업비밀을 누설 또는 유출하는 행위 등을 말합니다.
뉴스 보면 대기업의 어떤 그런 반도체 기술이 국외로 유출됐다 이런 소식도 많이 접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얼마 전에 그 경찰이 기획수사를 통해서 적발한 영업비밀 침해 사건의 90%가 피해자가 중소기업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영업 비밀이 유출되면 사업을 중단해야 될 정도로 큰 타격을 입기 때문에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중소기업은 그 핵심 기술 하나로 그 기업이 유지가 되는 건데 그게
네.
네.
유출이 됐다 그러면 굉장히 심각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큰 타격을 입을 것 같은데 그런 만큼 이게 처벌도 좀 셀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국내 유출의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고요.
예.
국외 유출의 경우에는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야, 이게 일단은 형도 굉장히 센 것 같은데 문제는 근본적인 게 지금 남아있거든요.
네.
도대체 영업 비밀은 어떤 겁니까?
네.
아, 그거 <laughs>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예.
네, 영업 비밀의 개념이 사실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영업 비밀이란 먼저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않고 독립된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 비밀로 관리된 생산 방법, 판매 방법, 그 밖에 영업 활동에 유용한 기술상, 경영상의 정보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영업 비밀이라는 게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뭐 독자적인 생산 방법, 판매 방법, 영업과 관련된 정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정의에 맞춰서 영업 비밀로 보호를 받기 위한 조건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요건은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이었는데요. 이걸 쉽게 풀이하자면 비밀 관리자 이외의 사람은 부정한 수단이나 방법을 통하지 않고는 이 정보를 얻기 어려운 상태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다시 말해서 당해 정보 보유자를 통해야지만 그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극소수이긴 합니다만 몇몇 사람들이 또 알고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정보 보유자들에게 비밀 유지 의무가 부과가 되어 있다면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않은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만약에 물품 제조 시설이 없는 회사가 그 물품을 제조하는 설계 도면이 영업 비밀입니다.
네.
설계 도면을 외부 거래업체에 제공을 하고 물품을 제조하도록 한 경우에 제3자가 영업 비밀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니까 공공연히 알려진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오.
네. 하지만 거래업체와 비밀 유지 약정을 했고 이 약정에 따라서 비밀로 유지가 되고 있다면 해당 설계도면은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자, 영업비밀로 보호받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 공공연히 알려지지 않았다. 근데 포인트가 굉장히 좀 일단 흥미롭습니다.
네.
네.
그럼 두 번째 조건은 어떤 건가요?
네, 두 번째 조건은 독립된 경제적 가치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말 그대로 경제적으로 유용해야 한다라는 의미인데요.
그 정보를 사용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 있거나 또는 그 정보의 취득이나 개발을 위해서 상당한 비용이나 노력이 소요가 되었다면 이 조건을 충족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조건은 어떻습니까?
네, 영업비밀로 인정받기 위해서 넘어야 하는 가장 까다로운 관문, 바로 세 번째 요건인 영업비밀을 비밀로 관리해 왔는지 여부입니다.
네.
영업비밀로 보호받고 싶은 이 정보를 가만히 놔두면 영업비밀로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뭐 가만히, 요게 포인트지
가만히. <laughs>
네.
않습니까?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죠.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사무장님 말씀대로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네.
네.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회사에서 나름의 합리적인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드라마로 돌아가서요. 나최고 씨는 로이어 인더스트리에서 하드를 가지고 와서 이 정보로 제품도 생산을 하고 또 판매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영업비밀 침해로 좀 처벌을 받게 되겠죠.
네, 영업 비밀을 유출한 게 명백하기 때문에 다들 당연히 처벌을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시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오?
제가 보기에 영업 비밀의 세 가지 요건 중에서 첫 번째 비공지성 요건과 경제적 유용성, 이 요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비밀 관리성 요건을 충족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나최고 씨의 처벌 여부는 판가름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변호사님, 비밀 관리성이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비밀 관리성이라는 것은 이제 경제적으로 유용한 정보를 비밀로 유지하기 위한 회사 나름의 수단과 방법을 구축을 하고 이 비밀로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야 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예. 예. 네.
이런 관리하는 것을 외부에서 봤을 때도 아, 저 회사는 이 정보가 비밀로 유지될 수 있도록 나름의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이 인식 가능한 상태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아.
근데 이게 나최고 씨 같은 경우에는 하드디스크를 그냥 떼올 정도였거든요.
네.
그러면 관리를 거의 안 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예.
네, 맞습니다. 로이어 인더스트리 회사는 영업 비밀이 저장된 PC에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놓긴 했지만 아무나 그 PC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대부분의 직원이 비밀번호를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최고 씨는 쉽게 영업 비밀을 손에 넣을 수 있었던 건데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 법원에서 영업 비밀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다라고 보아서 나최고 씨에게 영업 비밀 침해죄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사실 허술하게 관리하긴 했지만 또 나최고 씨가 입사를 할 때 영업비밀 유지 서약서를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회사에서는 그거를 믿었던 게 아닐까요?
네. 네, 그랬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하지만 제가 이 영업 비밀 유지 서약서를 한번 봤는데요. 그 내용이 매우 열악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영업비밀 유지 서약서를 받아둔다고 하더라도 형식적인 노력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영업비밀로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업비밀 침해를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이 영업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거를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증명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예.
회사가 영업비밀 보호를 위한 시스템을 얼마나 잘 만들어 놓고 있느냐, 그리고 그 시스템에 따라서 영업비밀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있었는지 이 여부에 따라서 영업비밀 침해의 인정 여부도 달라진다고 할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영업비밀 관리를 위한 10계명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계명이요.
네.
상당히 많습니다. 예, 제가 미리 미리 필기 준비를 해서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기 준비를. <laughs> 네. 네. 첫 번째, 일반 정보와 영업비밀을 먼저 구분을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영업비밀이라는 사실을 표시를 하고, 세 번째, 직원들에게 영업비밀 보호 의무를 고지를 해야 합니다.
네.
네 번째는 영업비밀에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을 제한을 해야 되고요.
예.
다섯 번째는 영업비밀을 개발 그리고 보관하는 장소를 별도로 만들어서 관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접근 가능성이 있는 자에게 영업비밀 보호 의무를 부과하고, 일곱 번째, 보안관리 전담 인력을 지정합니다.
예.
여덟 번째는 정기적인 보안 교육을 실시하면 좋고요. 아홉 번째, 보안 관련 규정을 만들어서 시행하고, 열 번째, 분쟁에 대비해서 영업비밀 관리 증거를 평소에 확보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야, 이게 막연히 사실 영업 비밀이라고 하니까 쉽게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 꼼꼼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법에서 인정하는 영업 비밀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아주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네요.
어려운 관문을 통과를 해야 되고요.
네.
법원에서도 사실 이 영업비밀을 인정을 하는데 굉장히 엄격한 잣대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회사 측에서도 영업비밀 보호 서약서를 작성할 때도 좀 주의를 기울여서 세심하게 좀 작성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물론입니다.
예.
서약서를 작성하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먼저 비밀 정보가 무엇인지를 특정을 해서 기재를 해야 합니다.
네.
오.
보통 막연히 회사가 비밀로 보호하고 있는 정보 일체라고 기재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영업 비밀로 표시된 설계 도면, 금형이라면 금형이라고 기재를 해야 되고요.
예.
그리고 판매 전략 정보 등으로 구체적으로 기재하면 기재할수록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비밀 유지 서약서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일하는 근로자에게만 받아야 되는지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외주 제작을 하는 거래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네.
그런 데서도 받아야 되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외부 업체와 거래를 할 때에도 영업비밀 유지 서약서를 작성을 하는 것이 좋고요.
네.
오.
작성을 하면서 이 설계 도면은 우리 회사의 영업 비밀이니까 이거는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세요라고 하면서 좀 그 중요성을 환기시킬 필요도 있을 것
음.
아,
같습니다.
음.
구체적으로 특정을 딱 하고 보호를 해달라.
네네. 네네.
그러니까.
아.
자, 지금까지는 나최고 씨가 당한 형사소송 이제 부분 살펴봤는데 나최고 씨가 또 민사소송도 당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로이어 인더스트리에서는 나최고 씨를 상대로 경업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고, 동시에 나최고 씨의 침해 행위로 인해서 발생한 손해를 배상하라는 그런 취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제기했거든요.
예. 네.
네. 이 경업금지 가처분 사건과 손해배상 청구 사건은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경업금지 가처분은 반드시 영업 비밀이 아니라 하더라도 기업의 주요 영업 자산을 이용해서 경업을 하는 경우에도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경업금지 가처분 신청 이게 어떤 겁니까?
네, 경업금지라는 것은 영업 비밀이나 회사의 중요한 영업 자산을 다루는 근로자가 경쟁 업종에서 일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예.
주로 퇴사자가 경쟁업체에 취업해서 비슷한 업무를 할 경우에 기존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취득하게 된 영업 비밀을 누설하게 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이 약정을 하곤 합니다.
음. 음.
근데 사실 이 드라마에서도 그 경업 금지에 관한 그런 서약서도 썼거든요.
네.
그럼 그게 좀 부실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쓰면 좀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그런 서약서가 될까요?
네네. 경업금지 약정서에는 일단 경업금지 기간이 명시가 되어야 되고요.
오,
그리고 지역적인 범위, 뭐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에서 이 업종에서는 일을 할 수 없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어디 가서 뭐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음. 예,
직업 선택의
되잖아요.
예.
자유에 좀 침해를 받겠네요.
그렇죠. 침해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업금지 기간이나 지역적인 범위,
아,
음.
그리고 대상 직종도 구체적으로 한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
오,
그리고 입사할 때 경업금지 서약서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직원이 퇴사할 때 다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아,
퇴사하는 근로자의 특성에 맞게 개별적으로 작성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회사에 입사한 지 1년밖에 되지 않은 신입사원과 그리고 20년 이상 근속한 책임연구원의 경업금지 약정의 내용이 같을 수는 없겠죠.
네,
네,
아,
맞아요.
달라야만 합니다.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업비밀 유출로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속 시원한 해결책 한번 내려주시죠.
네, 로이어 인더스트리 회사처럼 영업비밀 유출로 큰 손실을 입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 영업비밀이 유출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직원이나 거래처 등과 신용도 중요하지만 혹시 모를 유출에 대비해서 반드시 제대로 된 약정서를 작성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영업비밀 유출 방지 10계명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